안녕하세요. 네. 오늘 말씀 제목이 세상을 이기는 전도자의 삶입니다. 요한일서 5장 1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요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그것을 우리 렘넌트들이 다 자신에게 시인을 하면 돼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뭐라고 했어요? 세상을 이기느니라 그랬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난 자마다 다 세상을 이긴다고 했는데 눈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혈육의 싸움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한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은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영적으로 믿어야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이 믿어져야 돼요. 아, 우리 육신적으로는 세상 사람들하고 싸우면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어요. 그것과 관계없이 지고 이기고 이것과 관계없이 보이지 않는 영적으로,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은 영으로, 내 생각으로 이 말씀을 그대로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믿으면 내가 세상을 이긴 거다, 이 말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이렇게 믿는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믿음을 가지는데 어떤 믿음을 가지나, 말씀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믿음의 말씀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데 있어서, 자, 오늘 또 기본적으로 어떤 부분을, 어떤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믿어야 승리할 수 있는지 한번 서론에서는 오늘 세상을 이기는 전도자의 삶이라고 했는데 우리 렘넌트들은 다 전도자잖아요.
세상을 어떻게 이기냐? 첫 번째로 우리는 뭐가 있어야 돼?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냐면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구원의 확신. 예. 구원받았다라는 그 확신. 이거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또 얘기하는 이유가 우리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거 또 듣는 게 또 듣고 그 순간 아 그렇구나 내가 이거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많이 들은 만큼 나도 모르게 그게 믿음으로 와져 있어요. 믿음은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거기 때문에 보이게 탁 이렇게 바뀌어지고 저렇게 팍 바꿔지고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잘 모르는 가운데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들었더니 어느 순간에 내 마음속에 그게 믿음으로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구원의 확신, 우리 렘넌트들 다 구원받은 거 맞죠? 렘넌트들, 네, 맞아요. 알지만 아멘. 이 순간 확신이 한 번 더 우리 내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구원을 받았으면 구원받은 자는 우리가 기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면서 기도하는 습관, 이것이 딱 되어지면 근데 기도는 왜 해요? 왜 할까요? 예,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기도해요. 그리고 소통이 잘 되면, 그러니까 소통이 돼야 응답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소통을 안 하면 응답이 보일까 안 보일까? 안 보여요. 그래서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져요. 기도 응답 확신. 아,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이 확신이 들어야 뭐 하겠어요? 기도하겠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소통이 딱 됐을 때 응답이 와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다 소통을 하는데 일방적인 소통을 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어요. 일방적인 소통은 뭐예요? 하나님의 방향과 안 맞는 내 욕심과 내 위치와 내 입장과 내가 원하는 것과 막 이것만 그렇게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일방적으로 하나님 뜻과 관계없이 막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달라고 하는 거 하지 말라 그 소리가 아니에요. 일단 하나님의 뜻을 먼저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를 알고 하나님의 뜻과 맞추어서 내 원하는 것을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전도자로서의 기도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내가 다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에게 지금 이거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거 주세요. <laughs> 근데 주세요 하지 말래. 다 이미 주었다고. 근데도 어떻게 해요? 우리는 주세요 해야죠. <laughs> 어떻게 안 해요. <laughs> 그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겠죠. 기도 응답의 확신. 세 번째로 승리의 확신. 예. 승리의 확신. 예. 이미 승리해놨다라는 것. 때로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고 힘들게 하지만 그 사단은 이미 머리가 깨진 사단. 그러나 사단이 세요 안 세요? 우리보다 세요 안 세요? 세요. 세기 때문에 순간 내가 사단한테 지는 것 같아요. 사모님이 이거 말하는데 사모님은 절대 안 질 것 같죠? <laughs> 사모님 절대 안 질 것 같죠? <laughs> 사모님은 더 많이 져요. 지는 것 같아요. 우와. 그런데 승리의 확신, 이미 승리해놨다 이 생각 되는 순간 안 져요. 다시 살아나요. 예, 우리 렘넌트들은 절대로 하나님이 승리를 이미 해놨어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부 구원의 확신과 기도의 응답의 확신과 승리의 확신 다 누구 이름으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미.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사죄의 확신. 사죄의 확신은 뭐예요? 네, 내가 죄를 지은 거죠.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눈에 보여지게 짓는 죄 말고 우리 이 정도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그런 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이고, 이해해버리면 되고 용서해버리면 되고 그런 거고, 하나님 앞에 죄는 뭐냐면 하나님 불신하는, 하나님 안 믿고 하는 그거 불신앙의 죄예요, 사실. 지금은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게 불신앙이 뭔지 모를 때는 행위적인 죄도 생각해도 돼요. 그것도 필요해요. 내가 아, 행위로 실수했구나. 근데 행위로 이거 잘못했구나 봤으면 하나님 이거 잘못했어요. 그렇게 처음에는 고백하고, 그러나 좀 성장하면 어떻게 고백하냐. 아, 내가 자꾸 이걸 실수하게 사단이 나를 그렇게 함정에 넣었구나. 이 사단을 꺾는 그 사단을 꺾지 않고 그 사단 속에 들어가 계속 있으면 뭐예요? 확신이 없는 거죠. 확신이 올 때 딱 거기에서 빠져나와. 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셨지. 그래서 때로는 조금 뻔뻔해질 수 있어야 돼. 왜? 용서받았으니까. 아이고, 쟤는 저렇게 저렇게 행동해놓고도 왜 저렇게 뻔뻔해? 괜찮아요. 하나님 자녀는. 왜냐? 나도 네가 잘못했을 때 그렇게 뻔뻔해도 나 이해할 거야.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왜냐? 뻔뻔해야 내가 살 수 있어요. 그렇다고 잘못을 모르라는 얘기가 아니죠. 하나님 앞에 고백만 하면 하나님이 흰 눈과 같이 깨끗이 씻어주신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뻔뻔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인도의 확신. 인도의 확신. 아, 이렇게 구원의 확신과 기도 응답의 확신과 승리의 확신, 사죄의 확신을 딱 가다 보면 이러한 모든 것이 하나님이 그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삶을 인도하신다라는 확신, 이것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된다라는 그리스도 이름, 이 이름 아니고는 안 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뭔가 내가 바꿔보려고 해도 안 될 때, 아, 그리스도 이름이면 된다. 또 이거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그리스도 이름이 아니면 안 돼요. 그리스도 이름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이 믿음만 가지면 사실은 모든 말씀 성취 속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주신 말씀을 또 그 속에서 기도 제목을 붙잡는 거예요. 첫 번째로 믿음의 본질이 무엇인가? 믿음의 본질이 무엇일까? 본질. 자, 첫 번째로 믿음이라는 거 하는 것은 추상적이고 막연한 것이 아니다. 자, 왜 이 말을 했을까? 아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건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추상적 자기 생각대로 또 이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이, 그거는 뭐. 그리고 그러면서 육신적으로만 따지는 이렇게 돼버려요. 추상적으로 믿는 것은 추상이지 진짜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막연한 것, 뭐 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겠고 이런 식의 막연함. 내가 기도한다고 뭐 이루어질까라는 이런 막연함. 또 기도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딱 될 거야 하는 그런 또 너무나 허무맹랑한 생각. 이런 것들이 다 막연한 것. 막연한 것이 아니고 어떤 거냐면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고 했어요. 어떤 걸 바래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적인 방향으로 바라보고 영적인 그 부분을, 영적인 부분을 기도할 때 실상으로 나타난다고. 영적인 뭘 기도해요? 아까도 잘못된 부분을 육신적으로 보여진 이것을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잘못이 있을 수밖에 없는 사단의 통로를 우리가 발견해서 그 흑암을 꺾어버리면 그 흑암이 떠나가면 그게 응답이 되는 거예요. 이 비밀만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 이해되어지고 현장에서 사용이 되어진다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보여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성도들을 사랑하게 된다. 그리스도 안에 형제, 그리스도 안에 형제를 사랑하게 된다. 이 사랑도 영적으로 기도할 때 흑암이 꺾이고 영적으로 바라보지 않으면 형제를 사랑할 수가 없어. 근데 영적으로 바라보면 사랑이 돼요. 그 말은 영적으로 안 바라보면 육신의 허물 이런 것만 봐주면서 사랑이 안 돼. 왜 저럴까? 저 사람은 왜 이럴까? 이 마음이 우리 사람은 들어올 수 있어요. 이것도 그렇게 보는 것이 속는 거라고 우리가 딱 또 발견을 하면 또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아니다. 저 사람은 저 부분에 그럴 수 있고 나는 또 다른 부분에 그럴 수 있고, 우리 왜? 뭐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 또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을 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응답을 우리가, 그러면 형제를 사랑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 전도자를 도우시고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 예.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늘과 땅 권세.
예. 이거는 하나님 능력과 사단의 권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권세, 사단이 움직이는 것까지도, 그 권세까지도 하나님이 움직이시기 때문에 전도자들을 도우시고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하늘의 권세만 있는 게 하나님이 아니고 땅의 권세는 마귀가 잡고 있거든요. 그런데 땅의 권세까지도 하나님이 잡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전도자를 도우셔요. 전도자. 진짜 전도자가 맞다라면, 이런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듣는다면 하나님이 나를 전도자 중심으로 모든 것을 움직이신다고 했어요. 두 번째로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이겼다라는 거예요. 왜? 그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우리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진짜로 계신다면 이길 수 있어요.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미 이겨놨기 때문에 지금은 이 순간 사단이 크게 역사를 할 때는 내가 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거는 육신을 가진 내 생각이지 실제로는 이미 이겨놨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전도자의 믿음이래요. 전도자의 믿음. 그냥 믿음이 아니고 나는 전도자이기 때문에 전도자다. 이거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사모님이 이거 조금 순서가 바뀌었어요. 예수님이 세상을 이긴 이김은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사람을 멸망시킨 사탄을 꺾었다는 거. 사탄. 예수님이 꺾음. 예수님이 꺾어놨어요. 우리는 마귀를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는 마귀 못 이겨요. 사람은. 왜냐? 마귀도 영이기 때문에 육신을 가진 우리 사람은 영을 우리 힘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이게 마귀도 영으로 있기 때문에 마귀를 이길 수 없어. 그러나 마귀를 이기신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그 영이 우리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이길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이 말씀을 진짜 우리가 믿는다면 자, 마귀의 일을 멸한다고 했는데 우리는 자꾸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영적으로 안 바라보면, 아, 저 사람을 이겨먹어야 되는데 <laughs> 내가 이기고 싶다, 이겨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걸 이기려고 하다 보니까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는 기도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기도도 하면 안 될까요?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나아요. <laughs> 왜요? 잘못된 기도라 해도 해야 하나님이 나중에 고쳐주지. 그런데 그것도 안 하고 있으면 어? 고쳐주겠어요? 어떻게 고치겠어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원하지는 않지만 그런 기도라도 해야 돼요. 왜? 그렇게라도 소통을, 하나님 나랑 소통하게요. 우리 부모님한테 막 내가 뭔 얘기할 때 부모님이 막 못 알아듣잖아요. 내가 원하는 못 알아들으니까 어떻게 내가 답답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태도가 나와요? 아이씨, 아이씨, 우리 부모님하고 안 통해가지고 말하고 싶지 않아. 그 말을 안 했더니 우리 부모님이 내 마음을 더 몰라, 사실은. 근데 막 <laughs> 안 통하는 말이라도 막 했더니 어느 날 우리 부모님이 내 마음을, 아, 우리 아들, 나 저거 그냥 벌로 들었더니, 아, 우리 아들, 우리 딸 마음이 저렇구나 이해를 하게 되면서 잘 달래가지고 제대로 가르쳐 주잖아요. 안 가르쳐 줬대, 누구는. 부모님은 안 하는데. <laughs> 근데 안 가르쳐 준 것 같지만 사실은 다 제대로 가르쳐 줬어요. 근데 왜 안 가르쳐 준 것처럼 느끼게요? 내가 그거 안 받아들이고 <laughs> 싶은 거예요. 안 받아들였을 뿐이에요. 잘 가르쳐 줬는데. 예. 근데 그것까지도 어느 날 하나님이 자꾸 가르쳐주는데 안 받아들였다가도 그래도 계속 찔러야 <laughs> 내가 받아들이는 시간표가 온다 이 말이에요. 예, 세 번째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 전도자를 도우시고 함께한다. 예, 전도자를 도우시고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여기 사모님이 막 메시지가 좀 왔다 갔다 하네요. 다 똑같은 말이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전도자는 세상을 이긴다 그랬어요. 전도자.
세상. 예, 전부 다 1단락, 2단락, 3단락이지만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왜 똑같은 말을 이렇게 1단락, 2단락, 3단락으로 나누느냐. 한 번 들어갖고는 사실은 우리가 잘 각인이 안 돼요. 그리고 그냥 흘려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각인되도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 전도자의 믿음. 아까 얘기했죠. 전도자의 믿음. 그리고 두 번째, 전도자는 복음의 비밀과 복음의 체질을 가지고 세상을 이긴다 그랬어요. 복음의 비밀. 복음의 비밀은 뭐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비밀이 있어요. 다른 사람은 저 부분 가지고 비밀을 가지고 나는 이 부분 가지고 비밀을 가지는데 사실은 그 비밀이 똑같아요. 그래서 복음 체질, 왜 똑같은데 다르게 보일까? 다 우리는 행동이나 또 습관이나 또 성격이나 다 다르죠? 형제간끼리도 다 다르잖아요. 다른데 우리는 뭘 고치라고 해요? 성격을 고치라고 하고 습관을 고치라고 하고 그렇잖아요. 그것도 맞지만 그 이전에 그 습관을 고치려고 해봤더니 사모님 보니까 진짜 안 고쳐지더라고. 그래서 깨달은 게 뭐냐면 찬양이 있잖아요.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 받아줘. 그 찬양 지은 사람도 아마 이거 깨닫고 지은 것 같아. 자기도 바꿔보려고 바꿔보려고 했더니 안 바꿔지니까 하나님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세요. <laughs> 거기 은혜 받고 봤더니 맞다. 우리는 못 바꾸지만 못 바꾼 그 체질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쪽으로 사용되면 바꿔진 거예요. 와, 이거 좀 하나님의 비밀이 되게 대단하죠. <laughs> 세상 사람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것. 그래서 때로는 나의 단점도 하나님 앞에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오, 신기하죠. 어떻게? 막 급한 것이 단점인 줄 알았더니 급하게 사용할 때가 있단 말이야, 하나님이. 아, 나는 너무 느려갖고 못 따라가겠는 거야. 이게 답답했는데 느린 것이 하나님 앞에 아이고 시간표가 딱 맞을 때가 있어요. 예, 그렇게 각자 각자 모습대로 하나님이 사용하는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그냥 그 모습 그대로 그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 돼요. 그래서 세 번째로 전도자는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다. 성삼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영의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러면 결론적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확실히 믿고, 결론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확실히 믿는 것. 믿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있어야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 이것이 되면 그냥 우리는 그것만 하고 있으면 그게 237 빛을 비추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은 내가 원팡 안 되니까. 근데 메시지를 듣다 보니까 또 답을 주시더라고. 어떤 답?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복음으로 일단 해결하는 것이, 그거는 누구 사람들 앞에 나 이렇게 해결해서 바꾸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 해결된 답을 내가 딱 찾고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누릴 때에 그것이 237 빛을 비추는 거기 때문에 순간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그 문제도 아, 이것이 237이다 이렇게 붙잡았어요. 문제가 237이다. 왜? 거기에 문제는 흑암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곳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면 237 빛을 비추는 거기 때문에 사모님도 많이 흑암 속에 빠지기도 하지만 또 그렇게 언약을 붙잡을 때에 우리 안에, 내 안에, 우리 안에가 내 안에 흑암이 꺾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이렇게 와지는 것이, 아, 이것이 증거구나. 아, 이것이 바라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했더니 이것이 실상으로 나한테 나타났구나. 이렇게 믿으면서 아, 오늘 또 이 문제로 237 했다. 이렇게 또 정리를 하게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을 붙잡고 237 빛을 비추는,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전도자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시고 이 시간에도 예배의 축복 속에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속에서 날마다 같은 소리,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사실을 믿는 믿음을 회복하는 이 말씀이 우리 뇌에 각인이 되어서 모든 문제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풀 수 있는 전도자의 삶이 되어서 세상을 이기는 우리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